나 살았어요.
그래.
먹을 거 있으세요?
먹을 거?
네.
내가 어디까지 널 챙겨줘야 되니?
<laughs> 아니, 가족이잖아. 가족.
이게 뭐야?
우리가 가족.
뭐예요?
우리 가족이에요.
뭐예요?
아니, 나성 오빠 고기 구워놨겠지.
응?
응?
음?
설마 너 저 사람을 믿고 있어?
에이, 믿지.
<gasps>
음?
<laughs> 아, 짜, 짜, 그래, 짜.
남한테 그렇게 신뢰주고 그러냐?
유성아, 나 살려줘. 오, 개멋있어. 이게 지금 명령어 안 쓸 거라서. 유성아, 고기 없어?
응, 고기?
아,
구해와.
아, 아.
일로와. 고기 하나 줄게.
오케이.
여기. 너한테 아까 줬어.
어, 그거 다 먹었어.
아이, 줄게. 응.
아, 어, 됐다, 됐다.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너 왜 내 화로 뒤져?
아, 안 뒤졌어.
나 이런 거 예민하다.
<laughs> 안 뒤졌어. 안 뒤졌어, 안 뒤졌어. 어딨지? 따따따따따. 양털도 있네? 어, 나성 오빠, hi.
<laughs> 아, 젠장이랬어.
왜? <laughs> 뭐?
아, 훔쳐갔어. 야!
어?
야! 너 내 철 건들지 말어.
너, 줄게.
아니, 우리 다 철밖에 없어?
하나 정도는 가져도 돼.
아, 진짜? 알겠어.
한 개 가져간 거 아니야?
아, 니, 세 개.
뒤질?
아니, 줄게, 줄게, 줄게. 줄게, 줄게, 줄게. 여기, 여기, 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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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됐다. 아, 나도 화로 좀 만들어야 되는데.
자급자족 하시죠, 님?
어딨어, 다주야?
나 여기 위에 올라왔어.
철이 안 들네.
따라단, 따라단, 딴, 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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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빠는 그 나성의 가면이라는 그 노래가 영원히 붙을 것 같아.
붙든지 말든지.
아, 그래?
어.
쿨하네. 어, 석탄이다.
아, 걸어 다녀야겠네, 진짜. 너무 배고프네.
짱 배고파.
배고파?
음, 먹을 거 있나 봐?
응?
먹을 거 있나 봐?
아유, 있을 리가.
정말?
있을 리가 없지.
그래? 아, 너무 무섭다, 이거.
도전 과제가 뭐가 있지?
이건 어디지?
철했고, 다이아몬드를 찾아야 되고, minecart를 타고 1km 이상 이동하래. 이건 나중에 해야겠다.
1km?
<laughs> Minecraft 세계 속의 1km는 어느 정도지?
노답.
상상이 안 가는데. 아, 나 나무가 없다. 나무 있으신 분.
아, 저리 가라, 돼지야.
왜요? 제가 먼저 왔어요.
제가 먼저 왔어요.
뭔 개소리야.
나무 있으신 분.
없어.
나무 있으신 분. 아,
아유, 죽은 애가 나무도 안 캐우니 정말 마크 할 줄도 모르는구만, 정말.
아, 미쳤나봐. 아, 여기 creeper 3마리 있어. 미쳤나봐. 야, 저리 가. 터져, 임마.
아, 여기 뭔가 냄새가 나는데.
터져, 임마. 터져, 임마. 아,
야, 여기 개쩔어. 어떡해?
왜?
엄마야?
왜, 왜, 왜?
엄마야?
엄마야.
여기 다 있어.
아, 진짜?
근데 지들끼리 싸우네? 물살 때문에 못 올라와.
다 어딨어?
응? 밑에, 밑에.
아, 오케이. 여기 굽고 가면 되겠다.
내려왔어, 내려왔어.
아, 빨리 구워줘라.
철 좀 구하셨나봐요?
에?
저요?
아님 말고요.
<coughs> 철 많이 구했죠?
아이, 배고파. 돼지고기 맛있어.
<coughs> 저도 배고픈데.
와, 일로.
그래?
썩은 좀비 고기 줄게.
고마워. 그거라도 어디야. 아, 빨리 구워줘라. 빨리 구워줘라. 돌 좀 구해야겠다. 캐놔야겠다.
아이고, 이게 웬 금이야.
우리 다이아 찾아야 되는데. 다이아. 나 다이아 운 되게 없는데.
자연동굴. 거지 같은 자연동굴.
갑바? 갑바 하나 만들어야겠다. 죽을 수도 있으니까. 갑바. 아씨. <clears throat> 두둥. 컴퓨터로 오세요. 아, 이거 오늘 다 못 깨요. 당연히. 이거 장기 컨텐츠인데. 심심할 때마다 하는. 아, 할 거 없다. 어, 그거나 할까? 그래. 이거죠. 난이도 쉬움이에요. 아, 크리퍼님! 너 여기까지 왔냐? 아우씨.
아, 여기 몬스터 너무 많아.
아우치.
정말 터지는 소리가.
어, 저기 있다. 어, 여기 뭐 creeper가 3개나 있어.
뭐? 어디?
빵! 여기, 여기.
어, 너야?
어, creeper 터지는 소리. 빵!
아이고, 겁나 터진다.
장난 아니야. 어머, 어머, 어머! 여기 지금.
전쟁터야, 전쟁터.
어머, 어머, 몬스터 봐. 너 그 모자 나한테 줄 수 있니? 아, 안 주네.
횃불 만들어야 되는데 나무가 없어서 뭐 유성이가 주겠죠 뭐. 어디로 가야 하오? 여기서 더 내려가야 되나? 어, 뭐 용암 끄는 소리 들리는데?
나성님이겠지. <laughs> 아니, 저, 젠장 왜 하는 거야?
<laughs> 자기를 들키기 싫어하는 사람이야.
어.
아씨. 오빠 나 나무 좀 줘, 나무. 오빠.
네?
어, 이 오빠 어디 갔어? 방금까지 여기 있었는데? 오빠 어딨어?
네?
어딨어?
어디 있어요?
오빠 여기서 물 끄고 있었잖아. 여긴가?
어디? 와!
여긴 것 같은데. 아우, 느려. 오빠 어딨어?
나?
어.
아, 깜깜해. 나 안 보여. 눈 멀었어.
아씨. 어, 나 또 죽겠다. 아싸, 좀비고기. 게이드.
또 죽어?
너 방금 목소리 되게 막 그랬어?
오!
뭐.
나 여기 있어.
어딨어, 오빠?
나 여기 있어. 아, 내 철. 아, 내 철. 나 여기 있어.
어디?
여기.
나만 안 보여?
여기.
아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잖아, 여기.
저기 닉네임 보인다. 어, 오빠 나 먹을 것 좀. 아니, 아니, 오빠. 그거 말고. 아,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오빠. <laughs> 그거 말고.
아, 아,
하나만 더 주면 안 돼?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개중님, 감사합니다. 개중님.
어, 저기 유성님 있다.
아, 유땅아!
어디?
어디? 오빠 왜 다 불 끄고 다녀?
어?
소방관이 꿈이야?
아, 나 다이아 찾고 있지.
아, 다이 어딨지? 와, 짱 넓어.
여기에 큰 동굴이 있다니까?
어, 나 지금 네 뒤야. 야, 여기 creeper가 왜 이렇게 많아?
나 물 좀, 물 없냐? 아야, 아야, 아야. 아야, 다메요, 다메요, 아프다 됐소네.
아씨. 아, 있고요. 야, 미쳤는데? 아!
<laughs>
아, 고맙나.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어, 나만 됐어, 나만 됐어. 넌 모르겠어. 들어와, 들어와. 무빙 해줄 테니까 들어와. 다 피해. 아, 아, 아씨. 명사수인데?
어. 와우!
됐다, 됐다.
야, 나 노답, 노답, 노답. 엄마야!
나도 노답.
야, 나 진짜 죽어. 진짜, 진짜, 진심 장난 아니야.
유성아, 나 가고 있어. 유성아, 내가.
야, 여기 creeper 개 많아. 어떡해, 어떡해.
야, 미쳤나봐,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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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나 죽어!
야, 앞에도 있어. <laughs> 아니, 잠깐, 이 서버 왜 이래?
<laughs> 어디에 뭐가 많길래.
다시 또 걸어가자. 화이팅!
난 왜 몬스터가 없지?
안녕, 다가. 여기 뭐야? 원래 이랬나? 누가 만들어 놓은 건가?
내가 했어, 내가.
아, 그래?
뭐 땅 막 헤쳐져 있지 않아?
땅이 막 다 괭이로 돼 있어.
어, 내가 했어, 내가.
아, 놀래라. 아,
아, 살았다.
난이도 평화로움으로요? 아이, 그러면 좀.
재미없지.
어.
아니지, 그럼 그거 못해.
아, 맞아.
도전과제를 못 깨. 그렇게 하면.
아, 우리 깜손님 횡가이 감사합니다. 아, 나무 캐 가야 되겠다, 나무.
일자로 파야겠다.
우리 모여서 일자로 파죠. 동굴 버리고.
야, 동굴을 버릴 수가
나무 많이 캐와.
네.
없는데?
왜? 맞아, 침대를 만들어야 되는데 양 많지 않았나, 우리 주위에?
정말.
양도 좀 죽이고 가야겠다.
불쌍한 양.
다 죽여버리겠어.
아, 일자로 파고 올라갈까? 우리 같이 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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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 뭐지? 내 템 좀 주워놔 주세요. 못 주웠나요? 제 템?
거기 좀비 많지 않아? 어딘지 몰라, 위치를.
거기 큰 동굴 유성이 싸우던데.
너 거기서 죽었니?
오노프님 감사합니다. 나 너 보면서 죽었어.
너무 슬픈 거 아니니?
그랬어.
잠깐만, 일단은 내가 지금 배고픔을 채우고 다시 가는 중이거든?
응,
내가 너의 템을 먹을지 안 먹을지는 몰라. 장담은 못해.
응,
하지만 난 지금 좀비 고기를 먹고 creeper에게 달려가고 있지.
응. 아하, 아하.
Creeper 지금 3마리 죽였다.
역시 넌 강해.
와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 스켈레톤. 네가 바로 스켈레톤이니.
스켈레톤.
니 템 먹었다잉.
아싸, 게이드. 아, 너무 느려.
아유, 경험치도 먹고 있네.
너무, 너무, 너무 느려.
맛있네.
야, 잠깐만. 나만 죽었네, 지금까지?
자, 보이니? 이게 바로 너와 나의 클래스.
어떻게 Minecraft를 하면서 죽을 수 있지?
아니, 어쩔 수 없이 죽고 있잖아.
내 지금 밝게 해놨어. 지금 주변을.
응?
정말.
근데 여기에 왜 다이아가 없냐? 다이아 있을 줄 알고 왔는데.
익스트림. 이게 힘드네. 아씨. 느리고 힘들다. 한이님 잘 가요.
너 지금 나무 4개 캐오는 거니?
어?
들김.
이거 원목으로 바꾸면 많아져.
아, 어,
음, 그치.
그래.
아, 그래.
그치.
아, 느리다, 느려. 이쪽에 양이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우씨, 몬스터 많아서 못 가겠다. 아침 될 때까지 기다려야지.
불쌍해. 제일 거지야, 여기서. 내가 템을 만들어줘도 제일 거지야.
아니, 죽고 싶지 않은데 죽게 돼.
큰 동굴이 어디지?
그 막 바닥에 있어.
아, 저기 유성매 사냥하는데?
음.
님 다이아 <laughs> 좀 캐봐요.
있어야 캐죠.
아, 물 어딨어? 나 물 먹고 싶은데? 아니, 물
침대 만들어. 정지하면 아닙니다. 정지하면 아니에요.
이게 물 있네.
올라가야 되잖아요.
올라가요?
움직여줘야.
올라가면 되지.
아, 나 이제 안 죽을 거다. 두고 봐. 강해지겠어. 아무도 날 막지 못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 잘못 왔어요. 죄송해요. 우리 섬 어디지?
뒤에 creeper.
<clears throat> 거기 좌표 좀 불러주시겠어요?
아까 내가 뭐라 그랬지? 50에 마이너스 50이라 그랬나?
지금 좌표 거기.
여기?
님 고기 있으심?
응.
여기 완전 땅속인데? 여기 마이너스 106에 20, 20인데 마이너스, 아, 그냥
아니, X가,
너 그거 길 따라와야 될걸?
S106, X100, Z20, 마이너스 20.
길 따라.
그냥 길 따라와.
길?
그 입구가 동굴 입구 있잖아, 동굴 입구.
길지라.
50, 50. 50 마이너스 50.
여기 섬인가?
님 거기서 파실 거?
딴딴따단따단따단따단딴. 50, 50, 오케이.
네?
우선.
거기서 파실 거?
아, 아, 스켈레톤.
그냥 뭐.
빨리 아침 되라. 다 타 죽어버리게. 아, 때리지 마. 여기다, 여기다. 찾았다. 아, 스켈레톤 불타라. 아, 너 불타. 너 나 못 맞춰? 아, 맞췄네. 쉬. 아, 죄송. 아, 나 또 죽겠다! 빨리 불타라. 어, 나성 오빠 다이아겠다. 야, 나 또 죽겠다! 아, 죄송해. <laughs> 죄송해요.
<laughs>
<laughs>
다주야,
아, 네, 왜요?
울지 마.
저 또 죽어요. 스켈레톤 탄다, 탄다, 탄다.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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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어떻게 저렇게 마크를 못할 수가 있을까?
<laughs> 아, 잘하거든!
여러분, DJ 다주님의 마크 실력이 의심됩니다.
잘하거든. 아, 게이드. 야, 고기 안 떨궜냐?
고기 좀 구해와봐.
예이!
막내야, 고기 좀 구해와라.
네. 하, 내 인생.
유성님 어디 갔어요?
저요? 님 앞에 그 파놓은 데다가 중간에 파고 있어요. 다른 방향으로.
오랜만에 하는 것도 있는데, 저는 애초에 원래 마인크래프트 야생을 잘 안 해요. 컨텐츠만 하기 때문에.
왜요?
왠지 이걸 만들면.
죽고 싶어요? 어디서 건방지게 칼을 꺼내?
예, 저 방금 칼 꺼냈는데 저 말한 거 아니죠?
너 말고요.
당황했어요. 유성님 귀여워. 야, 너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아, 먹었다. 먹었다. 자, 양털 하나 구했고. 오, 죽순 많이 자랐어, 우리.
올. 그럼 더 키워놔.
예이.
너한테 아이템 맡기면 죽을 것 같으니까.
예이. 양 또 없나? 맞아, 낙댐 조심해야 돼. 양 잡아야 되는데, 양. 닭, 닭 잡자, 닭. 닭 일로 와, 이 새끼, 이거. 일로 와. 써리님 하요. 나는 땅으로 내려가면 돼. 좀비고기다. 반가워라. 님들 저 위에서 집터 잡아놓을게요.
아이고.
예?
예, 예.
예, 땅속에서 사실 겁니까?
몇 번이나 죽을까?
예. 안
혼자 있을 때 죽는다에 나의 머리카락 한 가닥을 걸지.
<laughs> 별로 죽을 것 같지 않나 보네.
까다로워요?
아니, 걸 게 딱히 없기 때문이지.
저희 가서 나무도 더 캐와야겠다.
<clears throat>
어휴.
오우, 씨, 유성이도 다이아 구했네.
아.
나도 다이아 캐야 되는데, 도전과제. 내 다이아도 찾아놔.
아.
내 다이아.
아이고.
내
여기도 일자로 파놨네, 누가?
네, 에?
여기도 일자로 누가 파놨다고. 나성 힘겠지 뭐.
저희 저랑 같이 게임 플레이하고 계신 거 맞죠?
저희 상관. 예, 예, 예.
저 따로 노는 거 기분 탓이죠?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예. 다주님?
네.
마크 못하는 건 제가 아니에요, 잉?
잘해요.
그렇게 믿고 싶은 거겠죠, 잉?
아닙니다. 잘합니다.
나성님, 다이아 곡괭이 만드셨음?
예.
오케이, 나도 만들어야지.
아싸, 나무 캤다. 이제 시작이지. 호호.
저분 혼자 시대를 거스르신답니다.
호호. 좋았어. 나무 곡괭이 오케이 만들었다. 이제 돌곡괭이를 만들어야지. 돌을 캐자.
빈부격차.
예.
아니야.
빈부격차.
오케이, 좋았어.
아, 철 곡괭이 버려야겠다.
누가 철 써요?
아,
자.
저기 뭐 나무 곡괭이 쓰는 사람도 있는데 뭐.
아, 돌곡괭이 있습니다.
아,
아싸, 돌곡괭이 업그레이드 개시. 이거 죽으면 도전과제 처음부터야?
와우.
아, 아니구나. 깜짝 놀랐네. 씨.
이제 업그레이드 한 거야? 대박.
아니, 그게 아니라.
대박.
아니, 여보세요. 아니, 그게 아니, 죽었잖아요.
여태 뭐 하셨대? 그럼 남이 준 거 쓴 거야, 여태까지?
죽었잖아요. 아니, 아니, 아까 유성이가 그 검정 색깔 줘서. 아니, 돌곡괭이. 아니, 그래. 아, 여러분 걱정 마세요. 저 나중에 왕귀합니다.
음,
왕귀지.
<laughs> 음, 귀지요?
대왕귀지.
귀지요? 아싸, 돌칼 만들어야지. 아, 아래 동네 잘 살고 계세요?
아, 예, 예.
예, 예.
다행이네요. 칼도 만들고. 됐어. 자, 나도 이제 내려간다. 가자.
불쌍하다.
화이팅! 아이고, 못 눌렀냐.
여긴 어디야?
그쪽에 철 다 우리가 캤을 텐데.
<laughs> 지금부터 시작이지?
괜찮아, 일자로 팠는데 와. 여기 철 그냥 버려놨어.
오케이. 석탄을 좀 캐야 되는데. 오씨, 이거 뭐야?
와, 우와.
응. 석탄, 석탄.
없어. 아예 철 버려, 이거. 철 필요 없어.
<clears throat> 철을 버린다고요?
예.
그래서 좌표가?
여기 104 마이너스 30.
알겠습니다.
아, 아.
혜자 언니 안녕하세요. 좋았어. 횃불 만들었다!
이야, 부럽다.
와,
좀비 이 녀석!
뿔이래. 우와.
넌 날 죽일 수 없어.
우와, 무섭다.
우와, 횃불이.
난 강하다.
우와.
와, 너무 무섭다, 나무 칼로.
돌칼이다.
우와, 독발.
와, 언제적? 시조새 파킹하고 오심? 님 혼자?
<laughs> 도전과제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우와, creeper 터진다.
아싸. creeper도 날 이길 수 없어.
어? 뭐야, 근처에서 들렸는데? 너야?
나야.
우와. creeper랑도 싸우는구나.
좀비 이 녀석.
좀비 소리 난다.
우시, 우시, 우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도로 와, 도로 와. 아, 잠깐. 아.
혼자 잘 논다.
아씨.
어디서 또 죽었대.
아, 진짜.